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숙이 시9장 어, 읽어볼게요 주님께서 모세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다음은 나 주가 명하는 법의 유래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흠 없는 온전한 붉은 암송아지 곧너 아직 멍에를 메어 본 보니... 일이 없는 것을 너에게 끌고 오게 하여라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라하살에게 주어라. 그러면 그는 그것을 짐 밖으로 끌고 가서 자기가 보는 앞에서 잡게 할 것이다. 응? 아이고 아고 죄송해요. 어, 으흐, 으흐. 응. 제사장 엘라하살은 그 피를 손가락에 찍고 그 피를 해마가... 이쪽을 일곱 번 뿌려야 한다. 그 암송아지는 제사장이 보는 앞에서 불살라야 하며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살라야 한다. 제사장은 백향목과 옷을 좋아 홍색 털실을 가져와서 암송아지를 사르고 있는 그불 가운데서 그것들을 던져야 한다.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렇게 한 다음에야 그는 진 안에로 들어올 수 있다. 그 제사장의 부정한 상태는 저녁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그 암송아지를 불사은 사람도 물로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의 부정한 상태가 저녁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암송아지 제는 전결한 사람이 걷어서 침 밖과 전결한 곳에 보관하여야 한다. 그것이 이스라엘 자손 회중의 죄를 속하려 할 때에 부정을 씻어내는 물에 타서 쓸 것이므로 잘 보관하여야 한다. 암송하지, 죄를 거둔 사람도 자기의 옷을 빨아야 한다. 그의 부정한 상태는 저녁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및 그들과 함께 사는 외국인들이 언제까지 지켜야 할 무례이다. 어느 누구의 주검이든 사람의 주검에 몸에 닿은 사람은 이래 동안 부정하다. 그 놈은 4일째 되는 날과 1일째 되는 날, 붉은 암송아지를 불사는 재를탄물로 어, 물로 스스로 정결하게 하여야 한다. 그러면 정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가 4일째 되는 날에는 1일째 되는 날에 자기 몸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그냥 부정하다. 누구든지 죽었고 죽은 사람의 몸에 닿고도 스스로 정결하게 하지 않은 사람은 주의 성막을 덮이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반드시 이스라엘에서 끊어져야 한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 몸에 뿌리지 아니하여 자신의 부정을 씻지 못하였으므로 그의 부정이 여전히 그에게 남아있기 때문이다. 다음은 장막께서죽 사람이 죽을 때 지켜야 할 법이다. 그 장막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나 그 장막 안에 있는 사람은 모두 이래 동안 부정하다. 어떤 그릇이든지 그 위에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들도 부정하게 된다. 들판에 있다가 칼에 맞아 죽은 사람이나 그냥 죽은 사람은. 그 죽은 사람의 뼈나 아니면 무덤에 몸이 닿은 사람은 누구나 이랬 동안 부정하다. 그렇게 부정하게 되었을 때는 붉은 암소가지를 불사른 죄를 그릇에 떠다가 거기에 생수를 부어 죄를 씻는 물을 만든다. 그렇게 한 다음에 정한 사람이 우수초를 가져와서 그것으로 이 물을 찍어 장막 위에. 와아 모든 지구 위에 와아 거기에 있는 사람들 위에에나 살이나 뼈살 뼈나 살 뼈나 살 이라는 <laughs> 잖아 아, 죽은 자나 나 무덤에 몸이 닿은 사람을 사람해 예. 뿐인다. 정한 사람이 사흘째 되는 날과 일렛째 되는 날에 부정한 사람에게 이 잿물을 뿌려준다. 그러면 일렛째 되는 날 부정을 탄그 사람은 정하게 된다. 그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는다. 저녁때가 되면 그는 정하게 된다. 그러나 부정 탄 사람이 그 부정을 씻어내지 아니하며 그 사람은 총회. 정말... 에서 제명되어야 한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의 위에 뿌리지 아니하면 그더움을 씻지 못하면 주의 성소를 더 높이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그들이 언제까지나 지켜야 할윤례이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사람도 자기의 옷을 빨아야 한다. 정결하게 하는 물에 몸이 닿아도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부그 정한 사람이 닿는 것은 무엇인지 부정하면 그것의 몸이 닿른 사람도. 어 너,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아멘.